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2020년 9월 15일 아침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말씀 묵상 제 75번째 시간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제34장 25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제34장 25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에 평안히 거하며 수풀 가운데서 잘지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그리한즉 밭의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그 소산을 내리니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할지라. 내가 그들의 멍에의 나무를 꺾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낸 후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겠고 그들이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땅의 짐승들에게 잡아먹히지도 아니하고 평안히 거주하리니 놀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을 위하여 파종할 좋은 땅을 일으키리니 그들이 다시는 그 땅에서 기근으로 멸망하지 아니할지며 다시는 여러 나라의 수치를 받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을 알고 그들 곧 이스라엘 족속이 내 백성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지난주 우리가 읽었던 에스겔 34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악하고 또 거짓된 목자들에 의해서 당신의 양들이 얼마나 핍박받고 무자비하게 버림받았는지를 하나님은 잘 알고 계셨습니다. 여기서 목자들이란 에스겔 당시의 남유다의 왕이요 고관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에스겔 당시 악하고 거짓 목자들에게서 하나님께서는 목자라고 하는 지위를 다시 가져가 버리십니다. 빼앗아 버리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들 악한 목자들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또한 이들 악한 목자들이 가진 권력과 부의 명예를 보고서 저들에게 아부하고 또한 자기 이웃들 중에 약하고 힘없는 자들을 핍박하고 그들의 것들을 빼앗아 자기 것 삼았던 양들이 있었습니다. 남이 어떻게 먹을 게 없어서 죽든지 말든지 물이 없어서 목말라 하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오로지 자기의 만족과 유익만을 위해 살아가는 백성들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가리켜 살찐 양이라라고 부르셨습니다. 이들 살찐 양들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에스겔에게 지난주 말씀하셨습니다. 반면 악하고 패역한 목자들 그리고 살찐 양들에 의해 그리운 고향과 집으로부터 내쫓김을 당한 여인 양들이 있었습니다. 살찐 양들의 날카로운 뿔과 건장한 체격에 밀려 좋은 초원 밖으로 내쫓겨 흩어질 수밖에 없었으며 광야의 들짐승들의 먹잇감이 되기도 한 여인 양들은 에스겔 당시 이스라엘의 대부분의 사람들을 가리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 어린 양들을 그리고 여인 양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리하여 이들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다윗 가문의 목자를 보내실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라고 한 이 다윗 가문의 목자가 누구인지를 잘 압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하고 그 불쌍한 양들, 즉 백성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겠다라고 오늘 선언하십니다. 그 말씀이 오늘 25절, 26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에 평안히 거하며 수풀 가운데서 잘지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우리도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에는 비가 거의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 곳곳에서 물을 생명에 빗대어 설명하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양들에게 화평의 언약을 맺고 복을 내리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필요할 때마다 소낙비를 내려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물이 없어서 목이 마르고 생명이 끊어질 만큼 앞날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에 생명의 근원인 물을 하늘에서 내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자기 백성을 끝까지 살리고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오늘 25절, 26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더 이상 뿔 달린 살찐 양들에 의해 하나님의 백성들은 내쫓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더 이상 악한 목자들의 눈치를 하나님의 백성들은 볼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자기들의 목자가 바로 하나님이요, 또한 하나님께서 보내실 다윗 가문 출신의 목자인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에스겔 당시 자기 백성들을 위해 하실 일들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27절을 보시면 밭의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그 소산을 낼 것입니다. 그런데 같은 땅을 두고서도 하나님께서 지난번 에스겔 33장 28절에서는 정반대로 말씀하신 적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고 계십니까? 33장 28절에서 내가 그 땅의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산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예루살렘 땅인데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교만했던 이들이 살아가고 있다 한다면 그 땅은 황폐하고 공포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남들에게 억압받고 고통받았으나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어주시는 양들과 같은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면 전자와 똑같은 예루살렘 땅임에도 불구하고 그 땅은 오늘 28절, 29절처럼 바뀌게 될 것입니다. 28절입니다. 그들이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땅의 짐승들에게 잡아먹히지도 아니하고 평안히 거주하리니 놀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을 위하여 파종할 좋은 땅을 일으키리니 그들이 다시는 그 땅에서 기근으로 멸망하지 아니할지며 다시는 여러 나라의 수치를 받지 아니할지라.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어주실 사람들이 살아가는 예루살렘은 매우 기름진 땅, 기근을 가뭄을 생각할 수 없는 땅, 사람들이 평안히 거주하고 남들 눈치 볼 필요 없이 마음 편히 모두가 살아갈 수 있는 땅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어디 땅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어주실 백성들은 본인들을 강하게 얽매고 있었던 그 나무 멍에로부터 자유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양들을 꼭 죄고 있었던 멍에란 바벨론에 의해 나라가 멸망한 상황일 수도 있겠습니다. 게다가 나라는 망했지만 여전히 악한 목자들과 살찐 짐승들에 의해 괴롭힘을 당하며 이리저리 저들의 놀이개감으로 전락해버린 양들의 비참한 상황을 의미하기도 할 것입니다. 여인 양들은 스스로는 그 멍에를 깨트릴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그 양들의 목자가 되기로 자처하신 하나님께서 자기 양들의 숨통을 조여왔었던 나무 멍에들을 완전히 깨뜨려 버리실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는 자기 양들에게 거짓말 자유가 아니라 신기루와 같은 것들이 아니라 진짜 자유를 누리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동안은 남들에게 철저히 이용당하고 억압받았으며 이리저리 내쫓김을 당했던 사람들, 살려고 먹을 것을 찾아다녔으나 온통 흙탕물뿐이요 짓밟혀진 풀쪼가리들 뿐이었던 땅들을 전전했던 이 양들이 어떻게 이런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과 함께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목자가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30절이지요. 그들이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을 알고 그들 곧 이스라엘 족속이 내 백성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에스겔을 통해 선한 목자가 되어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들의 마음속에 꼭 기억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늘 함께 해주신다라는 약속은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내려오심으로써 성취되었습니다.
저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한 진심으로 사랑하고 경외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삶의 어려움이 우리만을 피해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쩌면 악랄한 사람들이 우리를 찾아와 손가락질하며 저와 여러분을 힘들게 하기도 하며 거짓말과 거짓 소문들로 저와 여러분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려고 애쓸지도 모르겠습니다. 에스겔 당시 수많은 이 약하고 여린 양들이 자기 스스로 나무 멍에를 깨뜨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멍에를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직접 깨뜨려 주시고 양들을 자유케 하여 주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짓누르는 멍에와 고통과 거짓말과 또 경제적인 아픔과 두려움으로부터 죄책감으로부터 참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에스겔의 입을 통하여 약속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시간 우리도 함께 말씀 붙잡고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주여, 나의 삶을 지금 억누르고 짓누르는 내 숨통을 조여오는 그 멍에를 하나님께서 깨뜨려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사랑하는 우리의 이웃들을 조여오고 숨통을 조여오는 그 악한 나무 멍에들을 하나님 깨뜨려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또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시지요. 우리 권간한 권사님, 또 오영식 집사님, 이기숙 권사님, 이목수 권사님, 조춘자 권사님, 최재경 집사님, 김순희 집사님, 박경옥 집사님의 건강을 위해서도 여러분 더불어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또 코로나19와 또 장마 홍수로 또 비 피해로 힘들어했던 우리의 또 이웃들과 또 이 땅의 모든 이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어서 속히 낫게 하여 주옵소서. 어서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서 속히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여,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 앞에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